이번에는 초대 손님의 삶의 철학과 메시지를 들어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24시 초대석에 오늘 모신 초대 손님은 인하공업 전문대학교의 진인주 총장입니다. 먼저 총장님의 소개 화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도전은 우리에게 어려움이지만 또 굉장히 기회일 수도 있다. 본인이 앞으로 10년 후에 어디 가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하는 것을 반드시 생각해보고, 우리의 미래는 본인이 생각해가지고 내가 만들고 싶은 미래로 가면 그게 정답이 되는 것이고.
도전은 어려움이지만 한편으론 기회일 수도 있다. 수많은 도전과 가능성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이 귀담아 들을 메시지였는데요. 진인주 총장님은 학교를 운영하시면서 어떤 교육 철학과 내용으로 임하고 있는지 들어보고 또 인하공업 전문대학교만의 남다른 교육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자 그대로 이제 world class college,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고, 또 외국 학생들도 자유롭게 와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학교다, 이런 이제 평가를 받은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명칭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거기에 걸맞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얼마만큼 잘 이제 준비해서 제공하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ITC eLive라고 해서 e-learning에 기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나 학생들이 수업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교육 플랫폼을 만드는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의 이제 궁극적인 목표는 이런 것들을 이제 완성해서 우리 인하공업전문대학 학생들에게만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니고 전문계 고등학교라든지 또는 우리하고 유사한 성격의 공업계 전문대학 또는 나아가서는 이제 해외에도 널리 활용할 수 있도록 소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이제 발전을 시킬 그런 꿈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처럼 비대면 수업이 전면적으로 시행될 때 더욱더 유익한 교육 플랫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수업할 수 있다는 게 큰 매력인데요. 교육 방법을 다양하게 고민하고 노력하는 총장님은 학생들과 소통하는 방법도 좀 색다르다고 합니다. 어떤 소통 방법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이 학교 사회에서 총장이나 뭐 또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 이 어린 학생들하고 소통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쿠키 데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쿠키를 학생들 격려하는 차원에서 나눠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몇 년 하니까 좀 식상한 그런 기분도 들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제가 직접 나서는 대신에 학생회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빵과 간식을 또 음료수 이런 것들을 마련해서 학생들 자치적으로 나눠주게 그렇게 했습니다. EVOC라고 해서 Voice of Customer 해서 이제 우리 교육의 소비자인 우리 학생들이 저한테 바로 아무 간섭도 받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저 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어떤 학생이 몇 년 전에 자기가 그 항공운항과에 입학을 했는데 그 정말 오고 싶었던 학교에 이렇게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다. 앞으로 그 경험을 쌓은 다음에 궁극적인 나의 목표는 인하공업전문대학의 교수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다. 이런 그 메일을 보낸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특하면서 또 한번 정말 그 친구의 꿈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지켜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학생들이 총장님과 직접 메일로 소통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청년들의 눈높이로 학교를 바라보는 것이 사실 마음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걸 조금 더 직접적으로 실천하기 위해 고안한 방법이라고 하니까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청년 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그리고 총장님이 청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들을 직접 전해 드릴게요.
앞으로 그 친구들이 가져야 될 직업의 종류는 5개 내지 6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 같은 세대의 사람들은 직업이 하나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엄마 아버지들이 다 평생 직장이라고 얘기했고 직장을 하나 택하면은 거기서 이제 오랜 시간 근무하고 거기서 명예롭게 퇴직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덕목이었고 다 누구나 그것을 원하는 그런 세대였는데 지금의 세대의 학생들은 이 사회가 급변하기 때문에 직업을 한 6가지, 5가지 내지 6가지를 가져야 되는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5개 내지 6개가 다 다른 종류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이 젊은이들은 굉장히 불행하다고, 그런 면에서는 불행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젊은 사람들의 미래는 본인이 설계를 하고 본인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본인이 앞으로 10년 후에 어디 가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하는 것을 반드시 생각해보고 항상 상기하면서 그 모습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노력을 하기를 이제.
네, 정말 그렇죠. 이제는 한 사람이 여러 몫의 역할을 수행해야 하고 직업에 있어서 정년이 따로 없는 세상을 살아내야 한다는 게 청년들의 과제일 텐데요. 청년들의 어깨에 지워진 무거운 짐이 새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살아야 이런 어려운 과제를 수행할 수 있을까요? 총장님의 조언 들어보겠습니다.
응립여수, 호행사병 이런 그 좀 어려운 한자인데요. 매는 조는 듯이 앉아 있고 또 호랑이는 병든 것처럼 걷는다 이런 말인데, 이런 그 실력자는 그 함부로 이렇게 그 힘을 뽐내거나 이러지 않고 정말 필요할 때 그 실력을 발휘한다 그런 뜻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요. 학교를 운영함에 있어서도 또 제 자신을 다스림에 있어서도 항상 조심하고 정말 필요할 때 전력을 다해서 그 일을 성취해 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뜻으로 좌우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새겨볼까요? 응립, 여수, 호행, 사병. 네, 매는 조는 듯이 앉아있고 호랑이는 병든 듯이 걷는다. 진짜 실력자는 뽐내지 않고 겸손을 유지한다는 거죠. 청년들이 꼭 기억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좌우명으로 삼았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인주 총장님이 평소 하신 말씀 중에서 또 다른 말씀들을 들어볼까요? 네, 24시 초대석 오늘은 인하공업전문대학교의 진인주 총장을 만나봤습니다.